아홉 시 사 분 공개 예정입니다. 바로 뭐가요? 저희 라이브요.
아, 성호씨네요. 와, 성호씨, 성호씨.
Hey, what's up, guys?
와, 성호씨, 성호씨.
아, 성호 씨요.
와, 성호 타임, 성호 타임.
Hi. Hi.
자, 인사를 드릴까요?
뭐라고 인사드릴까요, 근데?
혹시 막 뭐 막 촌스럽게 공식 인사를 합시다 뭐 이런 거 아니겠죠?
아니 지금 공
아, 저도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설마 센스 있게 문화가 그런 그런 말 안 했겠?
아, 뭐 세 명 유닛으로 하는데 공식 인사를 뭐 딱 아니요, 유닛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공식 인사가 촌스럽다고 하신 거예요 지금?
유닛으로 하는데 누가 또 이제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합니까?
네.
아니, 할 수도 있죠. 그럼 한번 정식으로 인사를 드려보겠습니다. Who's there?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
나
왜 안 해? 왜 안 해주세요?
와, 와,
저기요, 왜 안 해주세요?
그래도 저 공식 인사할 때 목소리 크게 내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인정, 인정.
그쵸.
어, 저희 셋이다.
네, 저희 셋이네요, 딱.
저희 셋이네요.
<laughs> 재현이 형이랑
재현이까지 보이넥스트도어.
Who's there? 네, 맞아요.
재현이 맨날 삑사리 나잖아요.
하겠습니다.
보세요.
자, 어쨌든 저희는 성호, 리우, 운학이고요.
확실히.
저희 조합명이 따로 있나요?
성리호. 저희가 안 그래도
아니 아니요 아니 여러분, 저 정한 거 있어요.
뭐
아, 준비해왔어요.
준비해왔어요 사실.
아, 원더쉿. 자, 기대합니다.
처음인 거 알고 딱 준비를 해왔어.
자, 기대합니다.
일단 리우의 앞글자를 따고 운학의 학,
리학.
리하?
그리고 성호의 호 해가지고 리!
리하?
리! 리아코.
리아코 포켓몬 이름도 있지 않아?
아니, 아니 너
그리고 이것도 돼요. 이야 이야호를 해가지고 리아코. 무야호를 살짝 바꿔가지고 리 리에서 우만 바꾸면 돼요.
리야.
우아코.
아, 오늘 그 운학이가 학교도 다녀오고 그래서 오늘 좀 피곤하대요.
맞아요. 아, 저 말할 거 있어요.
네. 뭐죠?
아, 네, 다음 조금만 이따 말할게요. 형들한테 알려줬던 거 있잖아요. 학교에서 있던 생, 최근에 생긴 이야기.
아, 그거요? 아, 그거는 오늘 얘기하기에는 만에
<laughs> 그거. 네, 좀 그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형은?
무슨일이 있었는데요?
그 아, 엘리베이터에서 말해준 거 있잖아요.
그, 그, 그 있잖아요.
아, 내가 무슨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몹시 피곤한 상태여가지고 예, 흘려들어가지고
아, 아 그때 별로 집중 안 했군요. 아, 어떤 에피소드가 있는지는 저는 아는데, 음,
진짜 내 말을 이렇게 흘려 듣는다. 나는 형의 한마디 한마디를 딱 이렇게 딱 듣.
뭐라는 거야, 여러분. 운학 씨가 제일 말 안 듣습니다.
요새 이한이보다 더해요. 요즘 인물이에요. 뭐 또 오늘 또 다른 얘기를 해볼까요? 어, 평소보다 성호가 살이 빠진 건가? 여기 되게 슬림한데 여기가?
저요?
아니, 저는 오늘
턱선이 오늘?
저희가 요즘 다시 운동을 저번에 오랜만에 운동하고 오랜만에 유산소까지 뛰었습니다.
음,
그 이후로 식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식단 조금 붓기가 이거 좋아요.
그게 딱 보여지는 것 같아요.
여기 특별 출연 좋아요.
어, 뭐야, 누구예요? 재현이 형?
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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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비.
갑자기요? <laughs> 아니, 형 얼굴이 안 나오는데요, 중요한? 아,
야, 야 이거 저거 아닌데?
아, 미안합니다.
아니 잠깐만. 오야, 오야, 진짜 재현아 미안하다.
<laughs>
야, 야 이렇게 나오는 줄 몰랐다.
아, 죄송해요. 미안합니다.
강제 뽀뽀 당했대요.
아니 너무 너무 재현이한테 너무 미안한데 갑자기?
어, 여러분 혹시 흑백 요리사 보시나요?
아, 나 이거 여기서 하면 안 되는데.
형 혹시 보시나요?
저요, 전 안 봐요.
형 안 봐요?
네.
아니 형이 흑백 요리사 안 본다고?
아, 안 봤어?
형 백종원 선생님 진짜 팬이잖아요.
한 회도 안 봤어?
이거 안 본다고요?
한 회도 안 봤어?
아, 저는 뭐 그러니까 진짜 열 명 중에 한 명 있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뭐 약간
남들 유행할 때 안 보는.
아,
아 뭐예요 이거.
예.
와 이거는
아, 나 이런 거 이런 심리 잘.
그러니까 뭐냐면은 성, 성, 이런 신 이해 못 하시겠죠?
어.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원더 중에서도 안 보.
그냥 보고 싶지가 않아요.
아 그러네. 바로 나 나도 안 봐 나오셨네.
네, 왜냐면 저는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 있잖아요.
네.
그거를 작년에 다 봤고 응팔을 요번 연도에 봤고 저 그 정도예요.
아 진짜요?
저보다 딱 일 년씩 느리시네요. 저를 따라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유행할 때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다 끝나고 이제 사람들이 잊어갈 때쯤 야, 야 그거 진짜 재밌더라. 약간 조금 그런 스타일이에요.
아 성대모사 같은 거 차라리.
아, 저희는 잘 못해요.
네? 저 그거 잘해요.
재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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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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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런 거 다 클립으로 너무 유명해서 뭔지는 알죠 다.
빠스네? <laughs> 백종 선배 사랑합니다.
예.
진짜 선생님 저희 너무
네,
네, 아 맞아요.
팬이에요 진짜.
존경합니다.
안성재 셰프님은 재현이가 제일 잘해요.
저는 이 음식을 먹을 때 어, 내가 프랑스에서 먹어봤던 수도, 수도 없이 먹었던 그 오리 디시들보다 맛있나, 이 기준이 그 친구에게는 기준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음.
아, 걔는 진짜 포인트 잘 잡더라.
음. 아 지금 다들 좋아요 엄청.
뭐,
스포는 안 하지만
뭔가 이제 같은 관심사가 얘기가 나와가지고.
아,
예.
전 스포는 안 하지만 마지막 화에 대해서 진짜 감동적이었습니다.
어제 이제 그 저희 자컨 뜬 것도 이렇게 슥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분하게.
아, 아, 그거 봤어 봤어.
네, 자막으로 이게 슥, 슥 들어갔고 그 전에 나야 밥 친구 그거를 보고 사실 저도 놀랐어요.
어 이거 너무 재밌던데?
야, 우리 회사가 참 그런 거 참 빨라요.
그러니까 회사는 확실히 빠릅니다. 멤버들보다 빨라요.
맞아요. 저는 이균 셰프님의 정말 팬입니다.
아, 그거 스포예요.
이거 스포라고요?
스포죠.
아, 알겠어요.
그거 스포예요.
오늘 오늘 데뷔 오백 일이에요?
오!
진짜요?
오!
운학씨 뽀뽀.
어, 뭐요?
빨리 다 뽀뽀해주세요.
아, 어떡해요?
뽀뽀해주세요. 오백 일. 빨리 축하한다고 빨리 뽀뽀해줘요 빨리.
어떡해요? 어떻게 보여줘요? 형이 보여줘요.
아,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형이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나한테
아 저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시켜.
이렇게 이렇게 하죠 이렇게. 아, 아
아,
아, 아.
이거를 왜 우리 어려워요 운학씨.
나는 가까운 건 아직 좀 그렇고.
가까 그럼 어깨 뽀뽀라고. <laughs> 어깨 뽀뽀. <laughs> 아, 아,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건 진짜 아니야.
나 인정.
아 진짜 톡 건드렸어.
나 인정.
이거 안 치워봤다고요. 저 아니 아니 이거 이
나 진짜 톡 건드렸어. 아, 아, 야 화면으로 보니까 날아가네.
인정. 와, 진짜 말도 안 돼. 어깨 진짜.
와
어깨 진짜 말도 안 돼.
아 아닙니다.
이거 음바페 선수랑 몸싸움 간접 간접 체험이야 이거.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진짜 아니에요.
와, 우와 깜짝
음바페도 울고 갈 몸싸움.
어깨 어깨 뽀뽀, 어깨 뽀뽀.
놀랐어요.
네.
오빠 애들 수학여행 가는데 재밌을까?
뭐, 못 알아. 아, 뭐, 아.
걱정돼.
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딱 한 번 가보고 못 가봤어요. 저는
아, 저는 할, 한림 수련회 갔었어요.
오 선배 오.
가서 가서 그 공연까지 했었거든요.
어, 진짜?
오.
무대를 원래 제가 설 계획이 없었어요.
네.
아, 그러면 회사가 없을 때네. 회사가 있었으면 내가 그 무대를 안 섰겠지.
그치, 그치.
어. 그럼 케이오지 들어오기 전이었네.
네, 네.
들어오기 전에 실용무용가였으니까 이제 무대를 설 계획이 없었는데 팀 멤버 한 명이 갑자기 급하게 빠지게 됐대요. 그래가지고 무대 이틀 앞두고 이제 한 번만 도와달라 해가지고 급하게 해가지고 무대까지 섰었죠.
음. 음.
저는 진짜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요. 하, 초등학교 육 학년 그 당시 유행하던 고등 래퍼.
아, 그거 유명하지 않았나?
<laughs> 그거는 북이었어요. 북.
아, <laughs> 그때 북이었어요?
<laughs> 네, 북이었어요.
아, 북.
왜 뭐 사는 앵그요.
드르르카카 뱅뱅. 다시 아, 이거 아.
아 당시 그리고 이거 알아요? 안녕 나를 소개하지.
안녕 날
<laughs>
아.
소개하지. 직업 traveler 취미는 타이.
직업은 traveler 이거 그거 그거잖아요.
아, 지금 장기자랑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그때 그걸
아,
장기자랑 할 때.
했다는 거죠?
음. 학교 때 한 적 있어요? 뭐 한 적 있어요?
저는 중학교 때는 밴드부였으니까 뭐 콜드플레이나 성호 선배님 이제 곡 커버하고 뭐 그런 적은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바로 올라와서 얼마 안 돼서 연습생을 해가지고 사실 고등학교 때는 뭘 못해봤어요.
밴드 노래 좋다. 저는 나갈 수 있으면 다 나갔어요. 형 전교생 앞에서 춤 혼자 춰본 적 있어요?
저요? 있죠. 저 영상까지 영상까지도 막 돌아다녔는데.
전교생. 아 축제 축제.
예, 네, 축제요.
형 있어요? 아 저도 있어요.
예, 있어요.
이거 저 저는 그때 뭐 했냐면은 러브샷.
예.
왜요 왜요?
예?
네.
왜요?
운학이 또 백현 선배님 좋아하잖아요.
아, 아, 그
왜요? 아, 맞잖아요.
<laughs> 아, 좋아하잖아요.
좋아한다고요. 어, 왜 이름만 들어도
맞아요, 제가
네.
황홀한가 막 얘가 막 어, 뭐 뭐예요?
아, 그냥 최근에 또 없어가지고 제가 최근에 또 제가 최근에 또 제가 최
아니 또 자, 자, 썼었잖아요 비하인드에.
템포도 템포도 있고.
성덕 성덕. 어.
제가 최근에 또 템, 아니 잠깐만요, 그거 왜 말하는데요?
도메서
다 아시잖아요.
아.
원더 다 아시잖아요.
그리고 그때 했던 게 세븐틴 선배님들의 힛. 이거 알죠?
어.
히싸 삐삐삐 히싸.
저희는 이제 예, 이 친구가 하계에서 히트를 할 때 저희는 월평 때 히트를 했었죠.
그죠?
네.
그리고 엔시티 선배님들의 보스.
아니 이건 아니 이거는 이거는 보스 전혀 보스답지 않아요.
준영아 형.
이거는 그냥 이거 그냥 어린이 대공원 놀러 온 어, 어린이잖아요.
네, 어린 네, 룰루랄라인데요 이거는 그냥. 링자님 얼굴 너무 힘들다 진짜.
어떻게 원도 원도 너무 힘들게 하시네요.
네, 힘들게 해요 언더. 아 진짜로.
리우 씨가 원도 너무 힘들게 하시네요.
진짜. 진짜 협곡에서도 힘들게 하더니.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뭐 여기서 다 밝히는 거예요?
아니 장난이 장난.
지금 몇 어디예요?
아니 아니 제가 최근에 리우 형이랑 그 <laughs> 협곡 협곡 전적을 좀 봤거든요.
네.
세 판에서 한 판 이겨요.
얼마 그 이한 씨는 요즘 폼이 좋다고.
어우 진짜 너무 잘해요 진짜.
어.
내 잘못 같아요?
<laughs>
<laughs>
협곡
대해서 잘 몰라서.
제가 뜯어 말렸죠.
네.
굳이 하지 말라.
한창 또 연습생 때는 이제 리우랑 이제 낙하산 타고 맨날 풀떼기 굴러다니고
배틀그라운드 했었죠.
그 풀뛰기 굴러다니고 그랬죠.
그랬잖아요. 저희. 네. 아,
아, 근데 진짜 원도어랑 한번 그 참여해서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진짜 해보고 싶긴 해.
아, 원도 잘해요?
이제 원도어 이제 우리 멤버하고 해가지고 백 명 딱 해가지고
와, 진짜 재밌겠다. 진짜 재밌겠다.
원도 자신 있어요?
일 등, 일 등 이제 가려가지고 이제 사인 앨범 증정. <laughs> 이제 예.
치킨 먹으면?
이한이가 원래 이제 에프피에스 게임을 잘 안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근데 제가 배틀그라운드를 이제 하는데 이게 친구랑 이제 같이 해야 더 재밌잖아요. 친구들도 막 시간이 안 맞고 바쁘고 이러다 보니까 저, 저랑 시간이 항상 안 맞으니까 저희 거의 새벽에 하거나 아니면 진짜 막 아침 일찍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이한이를 이제 데리고 하는데 한, 한 시간을 못 넘겨요.
그걸 할 때?
네.
왜?
그러니까 에프피에스가 어지럽대요. 에프피라, 에프피에스라는 게임 자체를 어지러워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아, 아.
하, 한 시간 딱 하고 좀 이제 호흡 좀 해주고.
얼마 전에는 이한이도 잠깐 거기 빠졌잖아. 배틀그라운드에.
엄청 했었죠.
어, 잠깐 빠졌다가 요즘은 또 다시 협곡인가 봐요.
음, 협곡이에요.
아, 역시 거기 못 빠져나오는군요. 저는 영원히 협곡에는 참여를 못할 것 같아요.
역전당했어요 저는. 저는 요, 요즘
무서워요.
저 같은 경우는 근데 두 마리 토끼를 잡긴 해요. 저는.
둘 다 잘해요. 심지어.
아니 둘 둘 둘 다 잘한 거 잘한 건데 둘 다예요 이 형은.
아, 그쵸.
아, 투애니원 선배님들 콘서트 어땠냐고.
아, 그거 여러분 진짜
와, 진짜 말도 안 돼. 명곡은 진짜 시간이 지나도 명곡입니다.
진짜 내가 제일 잘 나가 그거 딱 나올 때 하, 저는 네.
저는 어글리.
어, 잘생기셨어요.
거짓말. 저한테 제일 많이 연습생 때부터 네? 맞아, 아니에요.
지금 agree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뭐, 뭐예요?
어, do you agree?
네?
Do you agree?
지금 연습생 때부터 맨날 장난치고 얼굴 가지고 맞아요, 아니에요?
Do you agree?
운학씨.
네?
근데 그럼 뭐예요? 결국 우리 둘 다 두부인데.
<laughs> 그래요.
아 근데 이거 좀 할 말이 있어요.
뭐요?
저 생각보다 두부 아니에요. 실물.
아, 이거 무슨 말이? 형!
헤이! 아니, 저, 저 실제로 봤던 원더 빨리 얘기해봐요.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생각보다 진짜 두부 아니에요.
<laughs> 얘기하고 얘기하고 계셔. 지금 얘기하고 계셔.
진짜 두부 아니에요.
나는 이 두부 아니요라고 형이
아, 둘 다 잘생겼대요.
저, 아, 안 그래도 저희 선생님들도 계속 말씀하시는 게
전 두부.
네.
리우 씨 이제 보면은 이 화면에 안 담긴다.
아, 뭐야?
아, 저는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요.
뭐가요?
저는 멤버들끼리 잘생겼다 이런 걸 좋아하지 않아요.
아니 근데 진짜로 왜냐면 운학이도
안 믿어! 나한테 잘생겼다고 하는 거 안 믿어 멤버들이.
나, 나 운학이 진짜 잘생겼다. 나는 근데 솔직히 운학이는 나한테 진짜 감사해야 돼.
여러분 이러죠. 이렇게, 이렇게 알아줘. <laughs> 뭐예요? 표정 뭐예요?
아 근데 운학이는 그 진짜 이렇게 잘생겼대요. 그때요. 포토 찍을 때.
응.
<laughs> 아, 이거 놀리는 거지.
아니 아니요 아니요.
와, 진짜.
포토 찍을 때?
응.
왜요?
아 이제 막 우리 자켓 촬영이나 이런 거 할 때 제일 잘생겼잖아.
응. 아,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아니, 아니 왜? 아 나 진짜 놀리는 거 아니야.
아, 뭐. 아.
그치, 그치.
나 결백해요. 야 기다려봐.
네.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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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있어?
저거 왜 있어? 아니 뭐야? 아니 저거 왜 있어?
원도 나 진짜 결백해요. 자
야야야 해봐 야 해봐 해봐 야 해봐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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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Let's do this. Let's do this.
원도 나 진짜 결백해요.
Let's do this.
반대 반대 반대. <laughs> 너 뭐해 뭐해 뭐해.
<laughs> 너무 너무 급해.
배터리가 없어 없으면 어떡해.
건전지 바꿔 올게요.
<laughs> 아 잠깐.
아 바꿔. 아 이거 앉아
바꿔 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앉아.
바꿔 올게요. 기다려요.
아 이 정도로 진심이라고?
아니 바꿔오기까지 해요.
아니 이것도 컨텐츠지. 이걸 다른 질문하면 되지.
아, 아 맞긴 해 맞긴 해.
알겠어 알겠어.
못 꼭 눌러야지. 오오오 씨.
아 깜짝이야. 아니, 뭐해?
이거 전기는 싫으니까 우리 그거 소리 소리 나는 걸로 바꿀게요. 진 진.
아니야 아니야 전기 있어야 재밌어요.
아, 나, 나, 나 전기 싫어요.
아, 아.
나 진짜 싫어요. 아니 이 진동으로 할게요. 진동으로.
오케이 오케이.
자, 질문 주세요.
자 자 자. 그거 안 돼?
솔직히 내 롤 실력이 질투가 났던 적이 있다.
<laughs>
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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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어때?
전혀 없다. 절대 없다. 절 절대 없다.
진짜?
야 눌러 눌러 눌러.
절대 없다? 간다 간다 간다.
야 절대 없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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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줘도 안 가져. 야 절대 없다.
언제 돼?
아따가 아따가 야 저기야.
그러니까 형, 형.
아니 아까 수, 소리로 바꿨잖아.
아니 질투가 얼마나 났으면 이렇게까지 따갑겠어요.
아니 아까 소리로 바꿨잖아.
<laughs> 질투가 얼마나 났으면.
아니 아까 소리로 바꿨잖아.
맞아 아니야.
왜 이래? 운학씨 갑시다.
아 나 무서워요 이렇게 하니까 너무 따가울 것 같아요.
운학씨 갑시다.
전기 싫어요.
나 원더가 질문 뭐 보내줘도 예 질문해 주세요 원더도.
어, 원더도 질문 한번 네, 올려주세요.
나는 리우의 얼굴이 부럽 부러웠던 적이 있다. 이거 좋다. 야.
야 결국 너, 너 기분 좋으려고 그러는 거잖아.
야, 야.
죽어도 없다.
죽어도 없다?
<laughs> 죽어도 없다.
아유, 그럴 수 있죠.
아! 아! 아!
전, 전기야?
아! 전기야 전기야.
전기야?
아!
막 가질 수 없어.
아, 아.
아 저는 왜요?
자,
아 자, 아 나, 아, 나, 나, 나 소리로 바꿔줘. 나 진짜로. 아 나 진짜 소리로 바꿔줘.
야, 그림 때문에 딱 한 번만 소, 전기로 하고 그다음에 소리로 하자.
아 진짜 잠깐만. 아 이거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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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깜짝아. 아, 아, 왜 그래? 아,
뭐해?
난 내가 봐도 예쁜 거 안다.
아, 이 형은 아, 맞다고 할 사람이야.
난 안다. 오. 와. 와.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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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슈, 슈, 장난 없고 방황이야.
야, 노, 자 호칭이 생겼어요.
아.
노제모래요.
와.
노제모요?
노잼?
<laughs> 노잼이래요.
네, 노잼, 노잼.
노잼?
호치. 노제모, 노제모, 노제모,
누구야? 아니, 아 왜요?
노제모.
여러분 이제 한 번 더 질문 추천해 주시죠. 본인이 생각하기에 솔직히 두부지에 껴있는 거 억울 억까다.
어. 억울하다. 어.
맞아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이건 맞아요. 네.
<laughs>
갈게요.
네.
두부지 영원하라. 두부지 영원하라.
영원하라.
두부.
두부의 우정은 두부도 다시 나라. 아니 이게 두부가 팬분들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칭찬이에요.
아.
이것도 해보세요. 뭐든 들어오세요. 진짜 상관없어.
태산이가 나보다 어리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
Yes!
Yes?
무조건 yes!
태산이 정말 순수한 친구거든요.
Real yes!
그쵸.
음, 그렇죠. 친구 같죠.
너 이거 근데 띠링. 아, 진실이 나왔, 진실이 나오길 바랬던 거야?
아 재미없어. 아 진실이 아니잖아요. 아 진실이 아니잖아요.
아 그래?
성호 씨 정기로 한번 하시죠. 그래도
아 오케이. 오케이, 시원하게 가시죠.
아, 레알이 바르셀로나보다 잘한다고 생각한다.
와 잠깐만. 내가 아니다 라고 하면 했는데 찌직 울리면은 레알이 더 잘하는 거고,
이제 형은 알고 보니까 레알 팬이었던 거죠.
내가 띠링 울리면은
그치, 레알 팬이었던 거지 사실. 레알 팬이었던 거죠.
형은 사실 형은 사실 마음속으로는 이제 바르셀로나에 마음이 떠나 있었던, 그냥 축구 잘하는 팀이 내 팬이었던 건데 그냥 난 이미 말한 게 바르셀로나 팬이야 라고
네. 네. 아.
야, 너 말 조용히 해.
말해놨으니까.
너 앞 더 말하지 마.
<laughs>
자, 나는 레알 마드리드가 바르셀로나보다 더 잘한다고 생각한다. 예, 아니요. 대답해!
아니다.
아니다.
챔피언스 리그도 일 위예요.
이거 전기니까 좀 피해야지.
전기야? <laughs>
자, 이건 여기까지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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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아, 저는 아 레알 마드리드도 좋아요.
박니시우스. 아시죠?
저 바르셀로나도 좋아하고요.
근데 저희 마드리드를 정말 좋아합니다.
<laughs> 마드리드 가잖아요, 저희 생각해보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또
그 내가 내가 그것 때문에
아, 그건
그래도
지금
내가 그건 아 어쩐지 어쩐지 아
아이 그 마드리드 가니까 마드리드. 아
자,
좋아요.
그래.
자 그것 때문에 너무 고민을 많이 했어.
마지막 질문으로 이게 있었어요. 근황 알려주세요. 근데 사실 이렇게 저희가 계속 멤버들이 각자 이제 뭐 게시물 업로드도 하고 이렇게 위버스 라이브도 하면서 찾아오고 활동이 끝나고 나서도 굉장히 바쁘죠.
네. 음.
음.
아, 어 맞아요.
아니 뭔가 해야 될 게 촬영들도 되게 많고.
맞아요. 자체 컨텐츠 촬영에도 항상 저희는 진심이고 투어 준비도 이제 시작을 해야 되고, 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곧 또 마드리드까지 가잖아요. 요즘도 바쁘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원더도 쉴 수 없을 거예요, 진짜.
근데 저는 그게 조금 어, 미안하기도 해요. 원더 입장에서는 봐야 될 거가 산더미일 것 같아 항상.
그니까.
어 막 자체 컨텐츠 잠 줄여가면서 기다리고 막 무대 기다리고 안 하셔도 되, 되고 사실 저희는 원더도 똑같이 안 아프고 너무 무리 안 하는 선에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또 다음에 연습이 있어서 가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무슨 연습인지는
아 <laughs> 네.
마드리드 연습이에요? 네.
오케이, let's go.
포토타임? 포토타임?
아, 근데 그 요새 막, 막 뭐냐 리본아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게 계속 이제 계속 뭐 새로운 게 나오잖아요.
맞아요.
좀 만들고 싶긴 해요, 새로운 거. 우리가 유행시키고 싶긴 해요.
아 만들고 싶다고?
어, 솔직히 그런 게 있죠.
네. 이거 어때요, 이거?
일단 귀여워요.
이러고
V 말고 브파이브 어때요?
브파이브, 브이 말고 브이군요.
네.
이러면 브파이브가 되는 거예요?
이건 V, 이건 브파이브.
브이.
좋습니다. 이걸로 하시죠.
이걸로 가시죠.
지금 웃는 원더어 사랑해요.
아, 이 자세 이상해 느낌이.
안녕 여러분. 붓바, 붓바이브 뭐 널리 널리 홍보해주세요.
안녕. 사랑합니다.
널리 널리 홍보해주세요.
오늘은 안 되겠다. <laughs> 형들이 이거 한번 해야겠다.
<laughs> 아, 운학이 또 하고 싶대 이거.
안녕. 오케이 오케이.
아, 형들이 한번 해야겠다.
뭔데?
어디 있는데 이거?
형들이 맨날 하는 그, 그거.
아,
그거 어디 있는데?
그 모노톤이요?
아니 흑백 어디 있어?
그 밑으로 스크롤을 해야 돼. 그 옆에 거.
이걸로 갈까?
그게 뭐야?
눈이 내려요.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인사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뿅!
뿅.